Audio Jungle.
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캡틴후크 대표 비제이냉동입니다. 한 주 뒤에 또 오늘도 월요일이네요. 월요일날 맨날 뵙는데 지금 한 주마다 오늘도 원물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. 그 적새우입니다. 또 아르헨티나 적새우 매번 보여드리지만 오늘도 또 보여드리고 갈게요. 오늘은 미슐랭 셰프들 중에서 두 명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미슐랭 셰프 두 분의 요리를 소개를 해드리고 가겠습니다. 한 분은 영국인인데 조남이 레스턴 브루먼솔이에요. 레스턴 브루먼솔. 이분은 머리가 민대가리네요. 털이 없네 머리에. KT 어워즈에서 셰프상을 수상하고 왕립화학사회 회원이고, 근데 이제 영국인인데 요리는 프랑스에서 하신 것 같아요. 이분의 요리 그 타이틀은 Maui Way Shrimp입니다. 이분이 이제 그 하와이에 한번 놀러 가셨다가 그 하와이에서 이제 새우 요리를 먹었는데 이제 감명을 받은 거예요. 영감이 왔다 이거지. 감동을 했다 이거야. 그래가지고 요거를 마우이 웨이 붙여가지고 자기가 이래 만든 겁니다. 이분의 레스토랑은 2004년에 그 세계 최고 레스토랑 50위 안에서 2위에 등재가 됩니다. 그리고 다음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미슐랭 셰프들 중에 제가 전전화에 그 말씀드렸는데 미슐랭 셰프들 중에 여성 셰프들이 5명이 있습니다. 5명. 5명 있어요. 그 중에 한 명을 전전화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누군지는 전전화를 한번 조회를 한번 해주시고, 이분의 이름은 엘레나 아르작입니다. 현 48세 스페인 국적의 이제 분이시고요. 이분 요리의 타이틀은 Verde Shrimp입니다.
베르데가 뭐냐? 예, 베르데가 뭔지 몰라서 저도 확인해 보니까 스페인에 베르데라는 이제 지역이 있습니다. 그 지역명을 이제 따가지고 요리 그 타이틀을 정한 거더라고요. 이분 역시나 미슐랭 3스타를 갖고 계시고, 이게 미슐랭 스타라는 것이 별이 자기들이 이제 그 유지를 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그 미쉐린 그 inspector들, 심사위원들이 가서 이제 여러 다섯 조항이죠. 조건. 거기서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스타를 부여하는데 유지를 하는 게 되게 어려운데, 이분은 현재까지 3스타를 계속 현 유지를 하고 있는 셰프로 확인이 되고요. 세계 최고 레스토랑에서 2015년도에 17위에 선정이 됩니다. 가격은 비싼데 품질에 적합하다. 그러니까 돈값한다 이 얘기입니다. 돈값한다. 예, 여기까지입니다. 하고 그 베르데 shrimp 하고 그 다음에 마우이 웨이 shrimp를 미리 우리 BJ 해동이 요리를 해놨어요. 해놓은 걸 제가 먼저 시식을 해보기 전에 근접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베르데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요게 베르데 shrimp고 요 좌측이 마우이 웨이 shrimp입니다. 마우이 웨이 shrimp. 근데 날씨가 이제 조금 더워질라는가, 땀이 송글송글송글 맺히는 게 제가 좀 땀이 많습니다. 살도 쪄가지고 좀 몸 상태가 개돼지다 보니까 지금 마우이 웨이 shrimp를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Audio Jungle.